너무 이쁘다. 이렇게 놓으면 짠!
바꿔서 한 잔?
올라 올라! 하나 둘 하나 둘 올라. 안녕하세요. 작은 공간의 심입니다. 지금 늦은 밤에 <laughs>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스타렉스를 타고 왔거든요. 오늘 좀 늦어가지고 원래 텐트를 치려고 했는데 아, 텐트 치기까지 너무 피곤하고 귀찮아가지고 그냥 <laughs> 스텔스로 안에다 다 짐 다 몰아놓고 잠만 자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다 쑤셔 박았어요. <laughs> 다 쑤셔 박고 지금 이제 남편이랑 어, 술 한잔 하고 좀 이야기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지금 겨울이도 같이 왔어요. <laughs> 새로 처음처럼 어묵 끓이려고 갖고 왔는데 이거 이거는 간말랭이에요. 간말랭이. 간말랭이 갖고 왔어요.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요거 지금 틀었어요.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따뜻한 바람이 나와. 전기를 좀 많이 먹어서 그렇지 <laughs> 그래도 따뜻하게 지금 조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끓여서 먹어?
응.
그러면은 저기 앞 안에 버너를 꺼내야 되고,
코페라고. 어. 코페는 꺼내고.
어, 그거 꺼내고 여기 밖에 코펠 꺼내야 되는데.
어.
<laughs> 그리고 창문을 그럼 열어야 돼. 이거를 하려면. 아, 이거, 이거 미, 이렇게 여는 게 있구나, 여기에. 어, 됐어, 그러면.
응, 있어.
<laughs> 자기가 내려갔다 와야 되는데 귀찮지 않아?
이거 봐.
<laughs> 귀찮아. 아빠 안 나가. 아빠 안 나가. 코펠만 찾으라 그래. <laughs> 남편 어떻게 하는지. <laughs> 뭐야? 똥꼬, 똥꼬, 똥치. <laughs> 내가 꺼내줄게. 아. <laughs> 똥, 똥치. 똥치. <laughs>
아이고. 아유, 은근히 많이 나왔어?
엉덩이 많이 나왔어.
그랬어?
아, 웃겨. 똥집 했어, 똥집. <laughs> 우리 남편 예쁜 엉덩이 내가.
물 꺼내시고요.
네, 물은 저기 있습니다. 자, 이거 치워야 되겠다. 어, 깜짝이야. 어, 잠깐만. 좀 뚫어야 되니까. 그동안. 아, 맞다! 나 이거 갖고 왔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아,
이게 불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돌면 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세로가 이쁠려나? <laughs> 미끄러져. 짠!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죠? 이 화이트 너무 좋아. 지금 평탄화가 지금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니까 밑으로 좀 기울어져 있거든요, 얘가.
아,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음. 저희가 좀, 좀 늦은 시간에 도착을 했다 보니까 주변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 다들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텐트를 박을 수가 없어서 그냥 지금 스텔스로 그냥 차에서 그냥 자려고 들어왔는데, 어, 잠만 자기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묵탕이랑 소주랑 한잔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이제 먹어야죠. 이제 꺼도 됩니다. 음, 자기 각자 알아서 먹어.
음, 음.
각자 알아서. 짠. 짠.
바꿔서 한 잔?
나는 이제 긴 거 먹을 거야. 긴 거. 어. 아자. 오뎅 국물. 응? 보이나? 오뎅 국물. 공명. 이쁘지 않아?
어, 쓰레기를 버리면은 너는 재활용하는 거야?
<laughs>
이 새끼 봐라, 이거 눈깔이 왜 이러냐 너? 어? 야, 이거 진짜 이게.
아, 너무 춥습니다. <laughs> 일단 난방이 장, 전기 장판만 갖고 와서 너무 춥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조그만 그 가스, 가스 히터 그걸 또 안 챙겨왔어요. 아, 그 막 맨날 뭘 안, 안 갖고 와. 그래서, 그래서 자꾸 제가 차에다가 막 짐을 이렇게 계속 실어놓는 것 같아요. 자꾸 뭘 자꾸 잊어버리고 안 갖고 와서 오늘 가스 히터도 없어가지고 너무 추운 거예요. 음, 어저께 틀콘으로 전기를 그 따뜻한 바람을 좀 했는데 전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중간중간 꼈다 켰다 했는데 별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전기 장판만 믿고 그냥 이불만 뒤집어 쓰고 잤는데 그래도 자는 거는 깨-, 그래도 잘 잤어요. 따뜻하게. 근데 일어나니까 <laughs> 윗공기가 너무 <laughs> 추워. 손도 시리고 이제 지금 햇빛이 비치니까 이제 얼어, 창문들도 다 얼었었거든요. 근데 창문들도 얼었는데 그 어, 어는 창문들이 지금 다 녹고 있어요. 아, 추워. 아, 와, 따뜻해. <laughs>
잠옷 안 입고 왔냐?
잠바? 저기 그거. 어저께 빨간색 잠바.
아, 이거 줄까?
근데 찾기가 힘들어서 지금.
이거 줄까?
응?
나 이 소환에 잠바 있어.
아, 있어? 찾기가 귀찮아가지고. 아, 못 벗어? <laughs> 벗, 벗어주기 싫은 건 아니지?
어, 또 있잖아. 깔깔이.
깔깔이도 있던데?
바로 앞에.
아,
의자 줄까?
난민, 난민. 어?
의자 꺼내?
어, 의자 꺼내? 우리 애기 추워?
혹시 추울까봐 의자 놔줬어.
응. 불 옆이라 따뜻할 텐데.
그치. 좁아.
다시, 다시 누고 있어. 저기. 해주면 되겠네. 이 추운 날, 어?
음.
양말 안 신는 나 어떤데?
아침부터 불장난하고.
누구? 누가 아침부터 불장난하래. 아침부터 이제 고구마 먹어야지. 라면 먹어야지, 라면.
응. 차가운 물에 네가 설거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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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이 나오려나 모르겠다.
이따, 이따, 이따 좀 다시 조금 풀린 다음에. <laughs> 너무 추워, 손 시려. 내 손은 소중해.
아니야.
아니야, 뭐, <laughs> 아니야.
내 손이 더 소중해. 그래, 안 그래? 내 손이 더 소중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물속에 풍덩.
응. 안 해. 어, 저도 안 할 거야. <laughs> 네. 역시 추우면 몸 움직이는 게 둔해져.
둔해지지. 응.
귀찮아. 움직이기가. 추우니까.
더우면은. 더우면 <laughs>
<laughs> 더, 더워도 안, 안, 안 움직이죠.
막 더워. <laughs> 만사하기 귀찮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너는 문제야. 이래도 안 움직이기 싫고 저래도 움직이기 싫고.
게을러서 그래.
그치, 게을러서 그렇지. 그게 답이야.
진짜. 나는 게으른 게 아니라 완벽을 추구하기 때문에 <laughs> 게으른 거야.
완벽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씨. <laughs> 완벽, 완. 어디서 완벽하게.
음, 시작을, 어, 시작을 못해서 그래. 완벽하게 하려고. <laughs> 이거 갖다 줘, 일어나. 일어났어.
일어나지도 않았거든? <laughs> 일어, 일어난 김에.
나는 강아, 강아지가 있으니까 못 일어나.
일어난 김에래, 씨.
고구마용. <laughs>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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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laughs> 계속 앞으로 가는 거야? 야. 우와. 아까워.
그래, 그래야겠다.
응? 익힌다. <laughs> 어, 추워. 아, 좋다.
뭐야?
<laughs> 잘 자고 <laughs> 낮잠을 잤어요. 이제 낮잠 자고 일어났더니 와, 시간이 지금 너무 빨리 갔어. 훅 갔어. 현실 차박이에요. 현실 차박. 와, 오랜만에 남편이랑 차박 나와가지고 영상도 제대로 못 찍고 와, 진짜 쉬다가 가는 것 같아요. 이거 간말랭이. 간말랭이 너무 맛있다. 아, 저희 오늘 가면서 식당 들렀다가 맛있는 거 먹고 가려고. <laughs> 음. 어, 아파라. 음, 저희 강아지 보고. 어. 겨울아. 올라와. 어, 하나, 둘. 올라, 올라. 하나, 둘. 하나, 둘. 일로. 우리 달려들라고 그래. 그래. 어? 돌멩이 던진 거 보고, 어? 잡으러 가려고 뛰어가려고 깽깽깽깽깽. 너무 이쁘다.
조용해.
어, 여기 되게 조용하네. 개암나무와 도깨비 방망이. 강물 소리길. 강물 소리길.
야, 여기도.
어, 여기도 하네. 아니, 내, 내 차가 빠진 데잖아.
어, 여기는 빠져. 다들 차들이 다 그런 차들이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지금 노을 지니까 노을 비스무리하게 지니까.
저기는 네 차로 와야 돼.
응, 내 차 토레스로?
어.
토레스로 한번 우리 둘이 같이 와도 되겠다.
그러니까. 두부전골.
네. 아, 맛있겠다. 음. 와. 국물이 얼큰해. 싹쓸이하고 갑니다. 네, 잘 먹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